가자! 졸려 죽겠다. 어. 어. 어! 떴어! 나이다! 이렇다! 어느냐! 매니저 아니냐? 바로 뽑았는데? 내가 쎄뽕이 좋다니까! 어, 바로 뽑아버렸어! 아, 열... 아, 열 마리 아니네? 열네 번째 나네. 열다섯 개 뽑았거든요? 열다섯 개 어라타임 했는데, 열네 번째 이로치 뽑아버렸어. 아이, 너무 쉬워. 음, 참 쉽죠? 왔다. 아! 좀 더 얘기해. 좀 더 얘기할까? 날, 마, 나, 내가 마음에 들어? 아, 아직 좀 더 놀길 바래? 알겠어. 놀자. 오케이. 음, 장난감. 뾰로롱. 오케이. 이야. 음. 그 다음에 장난감 바꿔서, 어, 자, 던졌다. 아, 옳지. 이거 멀리 못 던지나? 오케이. 저기 갖고 와.
<laughs> 오케이, 난 이만 가볼게. 진화시켜줄게. 자, 진화하러 가볼까? 어딨다. 어떻게 나가? 자, 캠프에서 다 놀았고요. 어, 진화해. 아, 오잉? 염버니의 모습이? 진화 타임. 원래 저게 흰색인데 갈색 토끼가 됐는데요? 오, 따뜻한 니트 입었네. 저 아래쪽에 보면 저 멜빵 흰색이 원래 저 친구거든요. 레비풋. 어! 여러분 진화한다. 자, 삼십오 레. 오잉? 레비풋. 아, 졸려 죽겠네요. 자, 이로치 레벨 작해서 진화. 뭐야, 주... 음. 왜 이렇지? 뭐야? 엘레이드? 엘레이드 상대로 싸워볼까? 하이. 나 지금 레벨이 낮아가지고 상대도 안 되겠지만 등장씬 기가 막히지. 아, 이펙트 반짝? 이로치만 저 이펙트가 나옵니다. 와, 지렸다리. 응.
오. 한 번 더. 딱. 야, 삼십오인데 육십 상대로 야무지잖아, 지금. 어우, 체력까지 더 보고 싶나 본데? 알겠어, 한 번 더. 어우, 너무 고마운데? 엘레이드 천사였네. 음. 천사야, 천사. 어, 이거 잡을 줄 몰랐네요. 삼십오짜리로 육십짜리 엘레이드 배틀을 이겼습니다. 음. 에이스번. 음.